자, 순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네요. 네, 순서네요. Ice, the ice can flow is contrary to everyday experience니까 아, that절이 여기 있군요. 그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그 ice가, 죄송합니다. 그 얼음이 아니고요. 얼음이 흐를 수 있다는 것은 이 말이 되겠죠. 이 that절이 주어가 되겠고 이것은 contrary 반대다. 뭐 일상생활의 경험과 예, 얼음이 흐른다. 낯선 소재네요. An ice cube, ice cube니까 얼음 이렇게 덩어리가 되는 거겠죠. Ice cube가 from the freezer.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freezer는 그 냉장고죠. Refrigerator를 그냥 보통 이렇게 freezer라고 줄여서 얘기를 해요. Freezer로부터 냉장고로부터의 얼음 덩어리가 놓여져요. 어디 테이블 위에 놓여진 그 아이스크림은 아니 저 ice cube는 does not flow 흐르지 않는다. 그리고 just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녹는다 이렇게 됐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B번을 가면 it is too small for flow. 그것이 너무 작아서 흐르기엔 너무 작아서 too to인가요? 그러니까 그런 것이 발생하기에는 너무 작다, 흐르기에는 이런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when gravity induced stress exceeds the force that the hold 벌써 아니네요. 뭐 복잡하죠. 일단 안 흐르는 이유가 나와야 되니까 B번으로 가면 되겠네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작아서 안 흐른대요. An ice cube thousand of times larger would sag under its own weight and flow away as a glacier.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수천 배 큰 ice cube는 would sag, sag란 말은 이렇게 뭡니까, 이렇게 주저앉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무게에 의해서 주저앉아요. 그리고 약 그 빙하처럼 흐르는데 너무 무거운 거는. 그리고 flow in 얼음에서의 flow는 일으켜진다 by the 그 중력에 의해서. 그리고 같은 힘인데 make water of river. 그래서 그 강물이 떨어지도록. 그리고 이제 A번하고 C번인데 A번은 이것이 왜 ice cube가 흐르지 않는 이유다 그랬네요. 이건 지금 흐르고 있는 이유니까 일로 가야 되겠네. C. 예. 그 다음에 바로 흐르지 않는 거 A. 그러니까 1번, 2번, 4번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정말 이렇게 푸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안 푸시면 이거 언제 다 읽고 있어요. 많이 푸시면 바로 돼요. 그냥 첫 줄만 보고도 그 다음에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gravity가 나왔으니까 gravity랑 이거랑 연결이 되잖아요. 근데 A번은 지금 보니까 이것이 왜 ice cube가 흐르지 않는가. 그러니까 C번 뒤에 흐르지 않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To exceed the internal strength downslope force produce gravity must exceed 뭐 무슨 뭐 minimum 가치를 뭐 통과 뭐 초과하고 안 하고 그러면 안 흐르고 뭐 그런다고 지금 그랬잖아요. 예, 그러니까 B C A B C A A 한번 예, 답이 되겠습니다.